2021년 동안 많이 신은 신발들, 진짜 순전히 디자인만 보고 <laughs> 구매를 했던 휘뚜루마뚜루 집 앞템은 노란 스펀지가 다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래서 제가 비싼 신발을 안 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2021년 마지막 날인데 연말 결산 인마이 신발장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거든요. 지금 보시는 이 신발장이 저희 집에서 현관에 딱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메인 신발장이고요. 제가 계절별로 거의 한 10켤레씩 사거든요. 얼마나 많은 신발이 있겠어요. 그래서 베란다에 간이 신발장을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 안에는 계절이 안 맞는 신발이나 콘텐츠에 설명하기 위해서 대표적인 유형 같은 것들은 하나씩 다 가지고 있어야 되더라고요. 어쨌든 이렇게나 많은 신발들 중에서 2021년 동안 제일 많이 신은 신발들 유형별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SS 시즌에 제가 제일 많이 신은 신발 두 켤레. 요거는 스케쳐스. 이거 올리자마자 거의 바로 물량 다 없어졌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나도 검은색 사고 싶었는데 못 샀어. 이거 꼬질꼬질한 거 보이시죠? <laughs> 편하게 돌아다닐 때는 이 스케쳐스 진짜 맨날 신었고요. 그리고 요 다들 아시죠? 슈펜에서 저의 최애템으로 제가 여름 샌들로 꼽았던 이게 진짜 말씀드렸듯이 신으면 다리 라인은 진짜 예쁘게 보이게 해주는데 신고 달릴 수도 있을 만큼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나온 제품이라 뭔가 조금 그래도 꾸며야 될 때 요 7cm짜리 굽을 신었습니다. 그리고 FW 시즌에 제일 많이 신은 건 요거. 하나씩 슈펜 제품이 들어갔는데 일부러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. 제가 고른 제품이다 보니까 손이 아무래도 자주 갔는데 지금 여기 이렇게 다 늘어난 거 보이시죠? 제가 올해는 와이드 팬츠를 되게 많이 신었었는데 와이드 청바지에 이걸 딱 그렇게 신어주면 뭐랄까 시크하고 굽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그리고 <laughs> 무엇보다 화이트 구두라는 게 때탈까봐 함부로 못 신을 것 같았는데 이거는 워낙 합리적인 가격이었다 보니까 제가 진짜 막 신고 다녀가지고 지금 벌써 이렇게, 이래서 제가 비싼 신발을 안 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조금 더 추워졌을 때는 요 찰스앤키스 신발 요거 많이 신었어요. 굽도 너무 안정적이고 소재감이 너무 좋았는데 쫀득쫀득 촉촉하고 이 광택감도 너무 예쁘고 한 3일? 이틀 만에 다 품절이 됐었는데 비슷한 이름으로 하지만 전혀 다른 제품이 출시돼가지고 막 이렇게 혼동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 제품은 지금 아예 물량이 완판난 걸로 알아요. 내년 가을에 또 요런 거 비슷한 걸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번 겨울에 휘뚜루마뚜루 집앞템은 베어파우. 요거는 아마 지금 그래도 물량이 조금 더 있지 않을까? 가격 대비 이 스웨이드도 너무 고급지고 양털이랑 그냥 인조털이랑 이렇게 혼용됐는데 이런 것도 너무 예쁘고 그냥 발 쓱 대충 집어넣을 수 있는 이 슬리퍼 같은 걸 훨씬 더 많이 신게 되더라고요. 다만 단점이 있다고 하면 뒤축이 이렇게 올라와 있다 보니까 요 안으로 자꾸 돌이 들어가요. <laughs> 그래서 가끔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서 털어줘야 된다라는 거? 근데 그거 말고는 진짜 너무 편합니다. 많이들 엄청 궁금해하신 브랜드 운동화인데요.
나이키와 컨버스입니다. 사실 아시겠지만 이 운동화는 아무리 착화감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해도 브랜드랑 유행하는 디자인 뭐 이런 것들을 고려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항상 착화감이랑 디자인 사이에서 타협을 해가지고 고르는 게 전 또 운동화인 것 같아요. 이 모델 역시 제가 대표적으로 타협을 했던 제품이거든요. 컨버스 무브 하이. 제가 원래 처음에 사고 싶었던 건 런스타하이였어요. 통이 넓은 청바지에 약간 이렇게 플랫폼 신발들을 살짝 이렇게 걸쳐가지고 신는 게 너무 예뻐 보여서 사려고 매장에서 이렇게 딱 들어본 순간 신어보기도 전에 알겠는 거야. 엄청 밑창이 무거운 제품인 거예요. 폭신폭신함이라던가 유연성도 진짜 거의 없고 도저히 못 신겠는데? 라고 생각을 할 즈음 이 제품이 있었는데 살짝 밋밋하게 생겼지만 딱 들자마자 너무 가벼운 거야. 심지어 말랑말랑하거든요. 쿠션감이 워낙 좋은 편이고 거기에 가격도 착하고 그래서 바로 픽해왔는데 신고 벗기가 너무 불편한 거예요. 심지어 이 하이 디자인의 특성상 발목도 묶이는 느낌이 든단 말이죠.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게 고무줄 운동화 끈입니다. 뭐 500원인가 뭐 1000원인가 엄청 저렴했거든요. 이렇게 당겨가지고 발 넣고 다시 딱 놔두면 되고 신고 벗기는 훨씬 편하더라고요. 테스트할 신발이 많다 보니까 아주 많이 신진 않았는데 신을 때마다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아주 대표적인 디자인이죠. 나이키의 포스 제품인데 제가 포스 모델을 별로 안 좋아해요. 이 밑창 얼마나 딱딱하고 얼마나 뻣뻣해요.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순전히 디자인만 <laughs> 보고 구매를 했던, 뒤에 빨간 포인트부터 그레이 톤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레이랑 화이트 콤비, 가운데에 마치 보석처럼 박혀있는 이 로고와 큐빅까지. 스스로도 굉장히 비합리적이다라는 걸 알면서도 너무 예뻐서 살 수밖에 없었던 제품이고요. 그리고 이런 운동화 신을 때도 하나 팁을 드리자면 여기 뒤쪽에 구멍 나지 않으세요? 노란 스펀지가 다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. 왜 그러냐면 구두굽을 사용하지 않아서입니다. 이렇게 단단한 운동화들은 팍 밀어 넣어도 얘가 버텨주니까 항상 뒤쪽을 뒤꿈치가 쓸면서 들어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가 금방 빵꾸가 나요. <laughs> 신발을 신을 때는 이 구두굽을 꼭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. 되도록 플라스틱 같은 것보다 요런 스테인레스? 왜냐면 끝이 훨씬 더 얇고 섬세해서 좀 딱 맞는 신발도 좀 무리 없이 신을 수 있어서 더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왕이면 이렇게 길이도 긴 걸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마지막으로 엄청나게 문의가 많았던 하객구두인데요. 제가 올해 친구 결혼식 사회만 2번을 봤는데 요 두 제품을 신었거든요. 요 바닐라슈 망사 슬링백이랑 이거 진짜 초창기에 리뷰했던 건데 슈펜 슬링백, 제가 가장 마음에 든다고 했었던 거.
일단 둘 다 슬링백이고요. 매일 주구장창 신어가지고 늘려놓지 않는 이상 뒤축이 막힌 제품들을 신게 되면 발이 아작나는. <laughs> 그래서 최대한 슬링백인 제품들을 신는 게 좋고, 결혼식은 조금 더 성숙한 복장으로 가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뾰족한 구두로 가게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, 근데 앞코가 뾰족한 제품들은 발이 터질 것 같거든요. 요거는 망사에다가 이렇게 살짝 늘어나는 느낌이라 발볼이 편하기도 하고 조금 더 시원하잖아요. 따뜻한 결혼식 때 신었고요.
그리고 이 슈펜 구두도 앞으로 길게 빠진 사각코라 상당히 편하고
메리제인처럼 끈이 있긴 하지만 신으면 생각보다 소녀스럽지 않거든요. 정장 원피스 같은 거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요 앞쪽에 있는 에나멜과 이 스웨이드의 조화가 굉장히 멋스럽습니다. 아무래도 이게 서서 사회를 봐야 되다 보니까 굽이 더 탄탄해야 하거든요, 평소보다도. 이 제품은 아주 탄탄한 굽이어가지고 잘 서 있었는데, 바닐라 슈도 제가 그때 리뷰했던 것처럼 얇긴 해도 이 무게중심이 딱 그 뒤꿈치 정중앙을 잘 받치고 있기 때문에 얇은 굽치고는 충분히 편해서 신고 진행을 했었습니다. 그러면 올해 신발 결산은 여기까지. 22년도에도 저는 더 좋은 꿀템들, 꿀팁들 데려오겠습니다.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